이거 빡세겠다. 지금 top mid 정글이 다 초반에 주도권이 없거든요? 그브가 레드 먹고 들어오면은 이거 블루 줄 수밖에 없는데?
항상 최고를 추구해.
키아나도 룰루한테 초반에 밀리고 나도 초반에 녹턴한테 푸시 밀리는데 그브가 이러면 레드 먹고 돌아올 확률이 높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럴 때는 와드를 어떻게 박냐면은 저기 건너오는 쪽에 하나 박아줘야 돼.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이 그브가 레드 먹고 넘어올 가능성이 너무 높아. 근데 이 와드는 그브 넘어오는 거 보면은 싸우자라는 와드가 아니라 그 반대쪽으로 돌라는 와드거든요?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그러니까 릴리아는 적 블루를 들어가야 돼요. 뭐 이 정도는 이해해 주겠지? 여기가 그래도 마스터 큐니까. 한번 싸워볼까? 근데 저 녹턴이
시험해볼까?
푸시도 빠른데 저게 미니언을 죽이면은 피해복 차가지고 초반에 딜교 안 하는 게 좋긴 해요. 딱 이 정도만 해도 돼. 왜냐면은 이 정도 하면은 나는 도랑 방패이기 때문에 손해는 아직 없거든.
기다렸다.
퍼스트 블러드.
에헤, 이거 미드 터졌다. 초반에 주도권 되게 중요한데. 녹턴 내려가죠? 이런 블루 뺏길 것 같은데?
친구는 싸우면서 얻는 법이지.
내려가줘야 될 것 같은데? 싸우자, 싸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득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top라인 망했는데 이거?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clears throat> top 서로 1kill에다가 아이, top라인이 안 좋아. 딜교 살짝 하고 빠지자. 어차피 내가 레드가 있어서 많이 밀리진 않을 거야.
그게 전부냐?
아, 많이 밀리네? 어! 이게 죽었으면 난리 났다. 일단 계획대로 되긴 했어요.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광휘감이 빨리 나오긴 했는데
처치했습니다.
6렙 전까지는 그래도 질 것 같아. 6렙 때는 EQR 박으면은 그냥 이길 것 같거든요?
기다렸다고.
일단 초반에는 안 싸우고 짤짤이만 넣을게요. 이렇게. 오야, 내가 싼데? 오케이. 이거 다이브 라인 만들어줄게. 이거 개이득 봤다.
우주류 봉술.
얘 어디 가냐? 왜 안 오냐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왜 미드가? 아, 아니 이거를 왜. 야, 이걸 안 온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웨이브를 먹게 해준다고?
시험해볼까?
와, 이 경험치를 먹게 해주네? 아니 릴리아야. 아니 이건 아니지. 와, 경험치 다 먹었어. 탑 끝나는 거였는데 붙어줬으면은. 와, 이걸 경험치 먹게 해준다고? 아, 느낌 없어.
좋아.
아이디가 I'm sorry라 봐준다. <clears throat> 아니 이런 부분들을 정글들이 몰라. 이게 저거 다이브 봐줬으면 진짜 끝났는데.
일만 알려줘.
죽기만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일로 넘어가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 뺀다. 가자 가자 가자. 컷. 얼씨구. 녹턴 이거 내려간다. 키아나라서 죽진 않겠지? 무조건 내려가서 녹턴이라면.
그게 전부냐?
아, 안 싸웠으면 좋겠는데. 저기 보였잖아. 애들아, 안 싸우면 이득이야. 이제 저거밖에 할 게 없어. 불 끈다 불 끈다 불 끈다. 와, 나이스.
우주류 봉술.
역시 키아나. 이거 이러면 타워골드 남냠? 설마 bottom이 죽진 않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이. 아니 이거 top 진짜 억울해. 이거
시험해볼까?
진짜 너무 너무 뻔히 보였는데 다. top이 압도적인 이득을 볼 수 있었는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이거 로밍 가보자. 릴리아도 와주면 좋긴 하거든요? 이거 룰러가 지금 빡세게 견제할 타이밍이라서 무조건 잡을 것 같아. 이거 무조건 무조건 온다. 이거 바이게 때문에 무조건 온다. 바이게 때문에 무조건 온다. 까꿍. 나이스. 싸워 싸워 싸워. 이거 봐. 아니, 야, 이거 못 봐줬어?
적이 학살.
이거, 아, 릴리아 kiting 안 됐나? 아, 이거 아쉬운데? 같이 kiting 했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와, 미쳤다. 살아야 돼. 근데 살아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헤이. Top 밀어줘. 이거 내가 mid 받아먹고 릴리아가 top 가야 될 듯? 아, 야, 이거를 늑대가네. 와, 선 넘네. 와.
기다렸다.
아, 이거를 늑대를 간다고? 지금 가네. 지금 가면 늦었어. 이게 아까 갔으면은 녹턴이 이거 못 먹는 CS거든요? 근데 이게 늑대 먹고 가가지고 녹턴이 저거 다 먹어요, CS. 혼자 먹을 수 있겠다.
시험해볼까?
도와줘야 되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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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니 왜 이 싸움 안 봐?
당했습니다.
이거 봤으면 안 됐나 그냥? 그냥 릴리아랑 같이 싸움 봤으면 안 됐나? 나는 봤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유미 키아나 올라왔고 릴리아랑 내궁 궁각 진짜 이뻤는데. 아, 나랑 싸움 보는 각이 너무 틀리다.
내 능력을 의심하지?
이평큐. 뭐 임마. 심파죠 이거? 절단지죠. 그거가 아니고. 아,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오케이, 그브 노플. 아마 녹턴이 집 갔을 거야. 같이 집 갈게요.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개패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이득을 많이 봐줘야 돼. 상대가 아직 코어가 안 나와서 CS 먹을 때마다 Q짤 한 대 맞아주고 심파 돌면 한 대 더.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면 녹턴이 못 버틸 거야.
우주 공술.
<clears throat> 집 안 갔네? 그러면 한 대 또 맞아. 이거 레드 도와주자. 그냥 레드 도와줄게요. 아니 왜 레드 왜? 아니 왜 레드 안 먹어? 아, 녹턴 집 갔는데 이거 먹었으면, 레드 먹고 싸웠으면 이득 많이 봤을 것 같은데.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까비. 지금 가지 마라. 지금 가는 거 개바다. 아니 녹턴 이제 온다고. 이번에 가면 녹턴이 와. 아, 여기 있잖아 녹턴. 와. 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너무 억울하다. 아니 이거 진짜 왜 아까 안 먹고 <laughs> 지금 먹는 거야? 아까 먹었으면 이득 보잖아. 아, 여기서 아까, 아, 녹턴 진짜 피 없을 때 안 먹고 녹턴이 집 가서 피 다 채운 다음에 녹턴 사거리 되니까 딱 레드 가가지고 싸면, 아, 니 카페에서 내가 봐준다.
기다렸다고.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쉽다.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와, 조냐가 있어? 오, good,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킬변 나쁘지 않아.
제압되었습니다.
어? Kiting? 릴리아라면 kiting. Kiting? Kiting? 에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럴 줄 알았다. 너는 안 믿었어, 내가. 우리 키아나? 그렇지, 키아나는 믿었지, 내가.
더 어려운 일 없어?
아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지금 잘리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왜 용 타이밍 때 잘리는겨? 어, 궁도 빠졌어.
상황에 대비해.
야! <laughs> 씨. 아니, 지금 궁 왜 쓰는 거야, 너는? 야, 이거 릴리아 궁도 빠졌다. 와,
시험해볼까?
미치겠네. 아니, 이게 <clears throat> 용을 줬으면은 우리가 그러면 바론 쪽에서 시야를 먹고 싸움 열면은 됐거든요? 근데 미드 정글이 궁을 써버렸어.
좋아.
그래서 그 바론 우리 턴이 없어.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난 언제나 최고지.
아, 싸우고 싶긴 한데 우리 팀 궁이 돌아야 돼. 이거 나 일단 안 걸렸다.
항상 최고를 추구해.
피해주고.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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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오, 죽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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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이지마. 아, 죽이지 말지. 아, 아까워. 아, 오! 좋아요. 와. 어그로. 나이스. 이러면 타워 밀었다. 야, 진짜 <laughs> 이게 어거지로 타워 밀었네? 이러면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가 이니시 걸기 편하죠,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22분 만에 1차 타워 컷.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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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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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나이스!
더블 킬.
잡아 잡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비. 아, 안되겠다. 아, 이거 사용이라서 절대 주면 안되는데.
힘은 싸우면서 얻는 법.
아, 좀 빡세긴 하다 이거. 바론이 되게 애매한데? 일단 이렇게 치면은 바론은 줘야 되나? 아, 키아나가 이거 집 타이밍 잡아야 되는데, 키아나.
내가 하지.
이거 역박하면 어떡해 근데?
적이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적을
와! 나이스! 이런 막았지? 이즈가 개잘했다. 이거 못 잘랐으면 역바 먹혔는데. 우리가? 우리가?
우주요 복수.
이거 맞겠지? 아, 이거 뺏길 것 같은데 왠지. 아! 이럴 줄 알았어. 뺏길 것 같더라. 정글 하는 거 보니까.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포탑을
Good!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이즈 살아있다. 나 텔로 감, 텔로 감, 텔로 감.
항상
아, 나 죽냐? 아, 이게 터져? 아, 너무 길게 했나?
학살 중입니다.
키아나가 top 밀고 있어가지고 뺐어야 됐나? 아, 너네 죽으면 안 돼.
녀석들의 무덤 위에서
Good, good, 빼면 good. 근데 아직 줄 건 없어가지고
좋았을 텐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텔각 한번 보고 싶은데 이거. 안돼, 내 텔이 이렇게 빠지다니.
난 알려줘.
아, 내가 원하는 텔각이 아니었는데.
누가 감히 내
오케이, 텔 뺐다. 잠시만, 나 집 가고 싶은데? 용 뜨기 전에 정비 한번 빨리 해야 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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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이거, 이거, 이거?
제압.
Focusing good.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끝내? 끝내? 되냐?
모든 상황에 대비해.
30초. 이거 되나? 안 될 것 같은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좀 갈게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버가 치고 있나? 오케이, 안 치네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또 bottom 밀어야 되는데. 얘들아, bottom 좀 밀어줘. Bottom 밀어야 되는데, 한번. 그래야 라인도 이득 보는데. Bottom 못 밀어주나? 아, bottom 못 민 거 아쉽다. 어? 오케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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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아니, 뭐해? 어? 아, 나 안 들어갈라 했는데, 진짜. 와. 아니, 왜 상대 턴인데 자꾸 하려는 거야. 우리 턴이 아니잖아. 저 바에게 의미 없는 건데. 저 뭐 시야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나마 아직, 너 죽으면 안 되는데? 와. 이즈가 진짜 개 잘한다, 지금. 이즈 없었으면 이거 바로 먹혔어, 이거. 근데 이즈가 피 다 빼놨어.
항상 최고를 추구해.
이번엔 뺏기지 않겠지? 아, 나 이거 못 치겠어. 뺏길 것 같아, 치면은. 아, 그치. 쳐?
아! 이거 봐, 이거. 이거 컷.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러면 끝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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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냈다. 잡으면 끝, 잡으면 끝.
혈중입니다.
오! 끝냈다. 와, 아니 이거. 와, 바로 뺏겼는데. 다행이다. 아, 정글 느낌 너무 없어. 나랑 너무 안 맞아, 타입이. 아, 나이스.
파괴.
너무 좋다. 이즈가 진짜 다 했어, 솔직히 이즈가.